네, 감사합니다. 이 중요한 자리에 저를 불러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제가 소아정신과 의사로서 다른 여러 전문가분들께서 말한 거에 저는 아이의 정신과 발달 이쪽으로 더 말씀을 드리고, 그다음에 또 여기 계신 중요한 정말 분들 뿐만 아니라 지금 유튜브나 다른 영상으로 시청하고 계시는 다른 분들께도 호소드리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그 정책 입안자뿐만 아니라 전 국민적인 이 동의와 이게 정말 심각하다 문제를 알아야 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기 계신 많은 분들과 마찬가지로 저는 우리 아이들이 현재 교육 환경에서 어떤 메시지를 지속적으로 듣고 있는지에 대해서 깊은 우려가 있습니다. 아이들은 자라면서 부모와 어른들에게 배운 거를 바탕으로 세상을 보는 가치관과 삶을 살아가는 신념을 다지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중요한 것이 자신에 대한 신념입니다. 나는 사랑받는 사람이야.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야. 이렇게 어릴 때 심어진 자신에 대한 건강한 신념은 성인이 되어서도 정신건강에 단단한 뿌리가 됩니다. 아이들이 자신에 대한 건강한 신념을 갖기 위해서 어른들로부터 꼭 들어야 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바로 절대적인 존재 가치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상대적인 비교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절대적인 가치입니다. 너는 존재만으로도 소중한 사람이야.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존중받아야 하는 절대적인 존엄성을 타고난단다. 이런 메시지를 듣고 자란 아이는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야 라는 건강한 신념을 갖게 됩니다. 또 사람은 누구나 그 존재 자체만으로 존중받을 만한 가치가 있고 나와 다른 다양한 사람들도 다 존중해 주어야 한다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그런데 아이들의 각각의 다양성을 존중하지 않고 아이들을 획일적인 기준으로 경쟁을 시켜 줄을 세우고 상대평가를 하는 교육 환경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런 환경에서 우리 어른들은 아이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지속적으로 주고 있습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너 나중에 무시당하면서 산다. 너 지금 공부 못하면 커서 사람 구실도 제대로 못한다. 네가 대학을 어디 가느냐에 따라 너의 가치가 달려있는 거야. 이런 상황은 마치 여러 종류 동물들을 다 모아놓고 공정하고 공평하게 평가해야 되니까 여기 다 와서 나무 타기 능력 시험을 보세요. 이렇게 하는 격입니다. 나무를 잘 타는 원숭이는 우월감을 느끼겠지만 다른 동물들은 어떻겠어요?
코끼리, 악어 이런 애들. 특히 물고기는 자신이 나무를 못하는 무능력한 바보라고 생각하고 평생 살 겁니다. 물고기는 물을 찾아가야 되는데 말이죠. 그 힘든 나무 타기를 헉헉거리면서 하면서 열등감과 자괴감으로 고통을 받을 것입니다. 제가 미국에서 21년째 살고 있는데요. 한국에 좀 돌아와서 충격 먹은 장면이 있습니다. 제가 상가 엘리베이터에 들어갔는데 애들 진짜 사진이 이렇게 붙여져 있고 그 옆에 수학 100점, 과학 100점, 영어 100점 이런 게 이렇게 적혀 있는 거예요. 제가 그걸 보고 진짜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좀 믿기 어려울 정도의 장면이었어요. 이거는 인간의 절대적인 존재 가치는커녕 아이들을 거의 제품이나 상품 수준으로 만드는 거 아닙니까? 이걸 보고 제가 이 말씀을 드리니까 그거 동기부여 되잖아요. 저렇게 경쟁 좀 시켜야 애들이 공부를 하지 그냥 하나요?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물론 어른들이나 다른 선생님들은 이게 아이들에게 좀 더 열심히 더 잘하라고 더 잘 되라고 격려하면서 하시는 이런 말씀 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경쟁의 결과가 그 사람의 가치라는 메시지를 어린 시절부터 거의 20년 가까이 주는 거는 그 아이에게 사람의 가치는 절대적인 게 아니란다. 원래 사람의 가치는 서로 비교하고 우열을 가르는 거야 라고 가르치는 꼴입니다. 이런 아이들은 사람을 동등하게 존중하지 않고 자라면서 사람을 학벌이나 돈, 직업, 외모 같은 걸로 등급을 매겨서 아래 위로 나누는 걸 당연하게 여기게 됩니다. 이런 문화에서는 소수의 1등을 제외한 대다수의 아이들에게 열등감과 자괴감을 심어주는 지름길입니다. 아이의 내면을 병들게 하고 어른이 되어서도 정신건강에 지속적인 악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문화 속에서 낮은 자존감 때문에 힘들어하고 우울감, 자살 충동에 시달리는 사람이 많은 거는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입니다. 또 우리 사회에 왕따나 학폭 문제, 갑질 문화, 편가르기 문화가 팽배한 것도 이와 무관하지 않다고 봅니다. 우리 사회의 행복도가 바닥이고 자살률이 월등히 높은 것이 이해되지 않습니까? 혹 여러분들은 경쟁으로 사람을 움직이는 게 당연하고 필요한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꽤 계십니다. 그렇다면 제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경쟁에서 이기는 것을 가장 우선시하는 사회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제가 의사이므로 의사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의사는 의료행위를 할 때 지켜야 하는 의료윤리 4대 원칙이 있습니다. 환자의 자율성 존중, 악행 금지, 선행, 정의가 그 4대 원칙입니다. 그런데 의사가 이런 가치를 존중하기보다 그저 경쟁에서 이기고 더 많은 보상을 받는 데만 집중한다면요. 그 의사한테 가서 진료받고 싶습니까? 의사만 그럴까요? 식당 주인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손님에게 좋은 건강한 음식을 제공한다는 가치를 존중하기보다 경쟁과 보상에 의해서만 움직인다면요. 그 식당에 가서 밥 먹고 싶으세요? 모든 사람이 경쟁에서 이기는 것을 최우선에 두고 움직이는 사회라면 선생님, 사업가, 경찰, 자영업자, 배달기사 다 같은 상황 아닙니까? 경쟁과 보상을 최우선으로 해서 돌아가는 사회에서 다른 사람을 신뢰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이 경쟁과 보상이 최우선이라는 걸 너무 어린 아이 때부터 가르쳐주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신뢰가 부족한 사회에서 청년들이 미래의 희망을 가지고 살 수 있을까요? 이런 가혹한 경쟁 사회에서 자신을 닮은 아이를 낳고 싶을까요? 우리가 지금까지 치열하게 경쟁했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나라가 경제, 문화, 과학, 기술을 비롯한 많은 분야에서 선진국이 된 거 맞습니다. 그렇지만 앞으로도 이 정도의 경쟁을 계속해야 된다. 어릴 때부터 그것을 머리에 넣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분들께, 우리나라가 그래야 더 발전한다는 분들께 묻겠습니다. 모든 분야에 탁월한 세계에서 최고도로 발전한 국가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국가가 딱 한 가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그 아이들을 건강하게 길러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다른 모든 분야에 월등한 이 국가가 진정 성공한 국가라고 할 수 있습니까? 이제는 우리가 경쟁을 더 북돋아서 더 탁월한 국가가 되겠다는 생각을 바꿔야 할 때입니다. 오히려 낮은 행복도, 높은 자살률, 이런 심각한 정신건강의 문제, 그리고 세계 최저 출산율이라는 국가 존재의 위기에서 벗어나기 위해 노력해야 될 때입니다. 맞는 말이긴 한데요. 한국 교육 현실이 쉽게 안 바뀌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고 그분들께 올립니다. 이 아픈 건강하지 못한 과잉 경쟁 교육 현실을 우리 아이들에게 그대로 물려줄 것인지 바꾸어서 물려줄 것인지는 우리 어른들에게 달려 있습니다. 이 가혹한 경쟁 교육 문화를 바꾸기 위해서 총력을 기울일 것인지 아닌지는 우리의 선택입니다.
얼마 전 안토니오 구테흐스 UN 사무총장님이 기후변화 위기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깊은 우려를 표현했습니다. 저는 경쟁교육 문화에 대해서도 이 정도의 심각한 우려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류의 절반이 홍수나 가뭄, 폭풍, 산불의 위험 지역에 있다. 어느 나라도 예외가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화석연료 중독을 끊지 못하고 계속하고 있다. 우리에게는 선택지가 있다. 함께 행동할 것인가, 함께 죽을 것인가. 그것은 우리 손에 달려있다. 이걸 우리 경쟁 교육에 한번 빗대어 볼까요? 우리 아이들이 학업 스트레스, 열등감, 우울감, 자해, 자살 충동에 시달리고 있다. 그 어떤 아이도 예외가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계속해서 아이들을 경쟁 교육의 고통 속으로 몰아넣고 있다. 우리에게는 선택지가 있다. 함께 행동할 것인가, 함께 죽을 것인가. 그것은 우리 손에 달려있다. 지금 이런 과도한 경쟁 교육은 우리 아이들에게 사람의 가치가 경쟁의 결과에 달려있다는 왜곡된 신념을 심어줍니다. 그렇게 자란 아이들의 자신에 대한 신념이 어떨까요? 나는 가치 없는 사람이야. 나는 사랑받지 못하는 사람이야. 나의 가치는 성적과 대학 간판에 달려있어. 다른 사람은 나의 경쟁 상대야. 믿을 놈 하나도 없어. 세상은 이렇게 경쟁에서 도태되면 살아남기 힘든 전쟁터 같은 곳이야. 이런 메시지를 우리 아이들에게 주고 싶습니까? 이로부터 오는 지속적인 정신건강의 폐해는 성장해서 성인이 될 때까지 계속되고 우리 사회를 전체적으로 병들게 할 뿐만 아니라 이제는 국가 존립의 위기까지 오고 있습니다. 우리 이제는 정말 바꿔야만 합니다. 그리고 우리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려면 다 함께 행동해야 됩니다. 한 분만 하시면 옆에 사람 때문에 불안하시죠? 우리 다 함께 정책도 바꿔주시고 모든 국민이 이거에 동의해서 다 함께 손잡고 다 같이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 다 함께 행동합시다. 다 함께 일어납시다. 우리 다 함께 우리 자녀들에게 새로운 건강한 행복한 문화를 물려줍시다. 감사합니다.